2024년 대한민국 음악계는 폭발적인 파장을 예고한 신인의 등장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빈예서. 아직 정식 데뷔조차 하지 않았지만 이미 지상파 3사의 러브콜을 받으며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그가 첫 무대를 전파하는 순간이 다가왔다. KBS, SBS, MBC는 물론 대한민국 가요계의 거장 나훈아까지 이 곡을 100번 넘게 들었다고 극찬하며 그에 대한 기대감을 극대화시키고 있다. 그러나 그 뒤에는 숨겨진 미스터리, 바로 TV조선에 제외된 이유가 있다는 충격적인 비화가 존재한다. 빈예서의 첫 무대가 어느 방송사에서 전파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그가 데뷔도 전에 이미 KBS, SBS, MBC에서 경쟁적으로 다루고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엄청난 사건이었다. 빈예서의 매력적인 음원 파워와 대중성을 미리 확인한 방송사들은 그가 공개될 첫 순간을 놓칠 수 없다고 판단, 모두가 일제히 빈예서의 무대를 방송하려는 태세를 갖췄다. 특히 KBS와 SBS, MBC는 빈예서의 등장만으로도 프로그램 시청률이 치솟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빈예서가 처음 공개한 곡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제주도에서 30명의 제작진과 함께 완성한 이 곡은 이미 차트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421명의 아티스트가 경쟁하는 서클 차트에서 이 곡이 들어간 순위는 단 17명만이 차트에 올라가는데 성공했다는 사실은 빈예서의 음원 파워를 대변하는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대중과 연결될 수 있는 신비로운 힘을 가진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에 대한 극찬은 그저 평범한 칭찬을 넘어서 대한민국 가요계 전설이 직접 입을 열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셈이다. 나훈아, 그는 단순히 한 곡을 들었다고 해서 매력적이다는 표현을 쓰지 않는다. 그의 평가는 그 이상의 것이다. 이 곡은 내가 100번을 들었어도 질리지 않아. 매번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주는 곡이다. 나훈아가 이처럼 극찬을 아끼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빈예서의 곡에 숨겨진 감성과 깊이가 그만큼 강렬하고 특별하기 때문이다. 이 곡은 단순히 흥겨운 리듬을 넘어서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멜로디와 의미 있는 가사로 가득 차 있다. 나훈아가 100번은 들었다라고 말한 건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다. 그는 음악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진정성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물이다. 그렇다면 빈예서의 음악이 대중을 사로잡을 가능성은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빈예서의 데뷔 무대가 KBS, SBS, MBC 3사를 통해 방송될 예정인데 TV조선만 제외된 이유가 있다는 것이다. 물론 공식적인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그중 가장 유력한 설은 빈예서와 TV조선 사이에 있었던 불편한 관계에 대한 이야기이다. 빈예서 측에서는 이미 TV조선과의 협업을 하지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힌 바 있다. 그 이유는 분명치 않지만 그동안 TV조선과의 내부적인 갈등이 존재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과거에도 방송국 간의 갈등이 있었던 사례는 많았다. 빈예서 측은 그 갈등이 그 어떤 형태로든 그의 데뷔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신중을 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팬들은 그의 첫 무대를 TV조선이 아닌 다른 방송사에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고 있지만 이 또한 빈예서가 선택한 길이라는 점에서 그를 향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켰다. 빈예서의 첫 무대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가요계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크다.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은 이미 차트에서 증명되었고 각 방송사들이 그를 끌어들이려 하는 이유는 분명하다. 또한 나훈아의 극찬은 그가 단순한 신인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그의 첫 무대가 KBS, SBS, MBC 중 어느 방송사에서 전파될지에 대한 논란은 이미 큰 화제가 되었고 빈예서의 잠재력은 이미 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만약 그의 첫 방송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그 여세를 몰아 음원 차트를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신인으로 볼 수 없으며 대한민국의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빈예서가 어떤 방송사를 선택하든 그 무대는 분명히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그의 음악이 얼마나 대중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만든 음악이 얼마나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뿐이다. 비록 TV조선과의 갈등이 있었지만 그것이 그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성공을 거두는 데 큰 장애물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첫 무대를 볼 날이 기다려진다. 그가 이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펼칠 음악의 세계가 얼마나 큰 울림을 만들어낼지 모든 시청자들은 주목하고 있다. 이 순간 대한민국 가요계는 빈예서의 도약을 기다리고 있다. 또한 빈예서 그 이름 하나로 대한민국 가요계가 들썩이고 있다. 그의 출연은 단순한 신인의 등장이 아니라 마치 폭풍처럼 몰아치는 새로운 흐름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어버렸다. 아직 정식 데뷔조차 하지 않았지만 그의 이름은 이미 수많은 음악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그가 만들어낸 음원 파워는 가히 충격적이다. 차트에서 여러 번 입성한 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뛰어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깊이 새겨졌다. 빈예서의 음악을 한 번만 들어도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증거는 바로 그의 음원 차트 성적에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이미 데뷔 전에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사실이다. 빈예서의 노래는 단순한 흥겨운 멜로디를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심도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가벼운 노래의 분위기조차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매력이 담겨 있다. 그가 부르는 한마디 한마디는 그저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파고든다. 빈예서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나올 것 같다는 팬들의 댓글은 단지 예사로운 찬사가 아니라 그가 가진 음악적 매력을 잘 설명해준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전설적인 가수들의 음색을 떠올리게 할 만큼 독특하고 그 특유의 감정선은 단숨에 청중을 몰입시키는 마력을 지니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다. 그는 과거의 트로트의 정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가 선보이는 트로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신선하고 세련된 요소들이 섞여 있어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만큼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동시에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하고 있는 혁신적인 아티스트인 것이다. 빈예서의 등장으로 트로트 음악은 이제 단순히 나이 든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젊은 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재능은 음악뿐만 아니다. 빈예서는 이미 재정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그가 만들어낸 수익은 단지 음악 차트에서의 성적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예를 들어 그가 참여한 광고와 브랜드 협찬은 음악 외 영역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브랜드 가치와 인지도는 날이 갈수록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곧 그의 재정적인 성공으로 이어진다. 그는 이미 각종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패션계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스타일은 많은 팬들 사이에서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다. 그의 패션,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음악은 모두 그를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빈예서의 부와 성공은 그저 우연이 아니었다. 그의 성공 뒤에는 무수히 많은 노력과 시간이 있었다. 그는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자신의 브랜드 가치까지 체계적으로 구축해 나갔다. 과거의 아티스트들이 단순히 음악에만 집중했다면 빈예서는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로 만드는 데 주력했다. 그 결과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의 재정적인 성공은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과의 협업을 통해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막대한 영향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과 부, 그리고 영향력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는 이미 일본, 중국, 그리고 동남아시아 등 여러 국가에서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이 생겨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인 것이다. 빈예서가 가진 글로벌한 잠재력은 단지 현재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의 이름을 떨칠 가능성이 크다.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 그리고 그가 음악을 통해 어떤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낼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하다. 빈예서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무대를 휩쓸며 그 자신만의 음악적 제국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미래는 이미 확정된 것처럼 보인다. 그가 걸어가는 길이 어디로 향하든 빈예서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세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단순히 한 국가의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인의 것이 될 날이 멀지 않았다.